노조법 이, 삼 조 개정해 새 사회로 나아가자. 국회서 기자회견 열려. 육 일 오전 열한 시 국회 본청 앞 계단에서 국회에 노조법 이, 삼 조 개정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. 이날 기자회견은 노조법 이, 삼 조 개정운동본부, 민주노총, 한국노총이 주최하고 야오당 국회의원들이 함께했습니다. 이번 노조법 개정안은 운동본부와 양대노총 그리고 야오당이 합의해 안을 마련했고 이, 삼 일 후 국회에 접수할 예정입니다. 앞서 노조법 이, 삼 조 개정안은 이십일 대 국회 본회의에서 두 차례 통과됐지만 윤석열의 거부권 행사로 무산된 바 있습니다. 기자회견 주최단체들은 기자회견문을 통해 노동권에 대한 탄압은 결국 내란으로 이어졌고 이제야말로 노조할 권리를 보장한 헌법의 정신을 되살려야 할 때라고 밝혔습니다. 이어 내 노동 조건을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에게 책임을 요구하고 노조를 함부로 탄압하지 말라는 이 상식적인 요구를 도대체 언제까지 해야 하느냐라며 현장 노동자의 절실한 요구를 담은 개정 법안에 대해 국회가 빠르게 논의하라라고 촉구했습니다. 또 이전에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법안은 여러 한계를 갖고 있다라며 이번 개정안의 핵심 내용을 짚었습니다. 그 내용은 노조를 만들었거나 가입한 자를 노동자로 추정하는 조항 반드시 포함, 사용자 책임을 묻기 위해 긴 소송을 하지 않도록 법을 더 구체화, 현실에서 노조 탄압 수단으로 쓰일 뿐 아니라 개인의 삶을 파탄내는 개인 손해배상에 대한 제한입니다. 기자회견에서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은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다시 이 자리에 섰다라며 퇴진 광장에 수많은 청년의 노동삼권이 보장되지 못하고 있다. 노조법 이, 삼 조 개정의 유일한 걸림돌이었던 윤석열이 제거되어 이제 거칠 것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국회는 화답하라. 무엇보다 빠르게, 무엇보다 신속하게 노조법 이, 삼 조가 개정되어서 모든 노동자가 노동자임을 확인받고 노동조합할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사회를 함께 만들어 가야 한다라고 요구했습니다. 윤종오 진보당 국회의원은 노조법 이, 삼 조는 단순한 민생법안이 아니다라며 이, 삼 조 개정안은 대한민국이 내란 세력이 바라던 시대에 머물 것인지 새로운 사회로 나아갈 것인지 판가름 짓는 법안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국회는 신속하게 노조법 이, 삼 조 개정안을 통과시켜야 할 것이라며 노조법 개정안을 거부한다면 그자가 내란 공범이다. 노조법 개정안에 반대한다면 그자가 바로 내란 세력이라고 단언했습니다. 한창민 사회민주당 국회의원은 노조법 이, 삼 조 개정으로 우리 대한민국이 제대로 된 헌법 질서가 지켜지는 민주주의 공화국이라는 것을 국민과 함께 확인하자라며 이 상징적인 법안이 새로운 대한민국이 말로만 아니라 정말 변화되고 있다. 이게 바로 새로운 대한민국이다. 이것을 확인하는 그런 법안으로 만들어내자라고 말했습니다.